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2일 현재 시간은 오후 7시 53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어제 영상을 또 제가 못 찍었는데 죄송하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에 정말 이 또 큰 폭의 하락이 진행이 되면서 정말 또 놀라셨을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한국비엔씨 역시도 자, 6,080원까지 내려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장중에 6,040원까지 사실 빠졌었어요. 그죠? 다시 한번 좀 밀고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시간의 거래를 좀 한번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만, 자, 오늘 이제 외인들이 오히려 매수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었지만, 자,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면은 6,500원을 잘 지지해줘야 되는데, 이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고 빠지면 6,000원 선까지 1차적으로 빠져내려온다 라고 말씀드렸고, 6,000원 선을 잘 지지해야 되기 때문에 6,500원으로부터 6,000원 사이 구간 조정받을 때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 요렇게 이제 의견을 그동안에 드려왔습니다. 그죠? 결국 이제 6,000원 선을 좀 잘 지켜줬어요. 그죠? 여전히 의견은 동일하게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장의 이 하락 원인에 대해서 몇 가지 이유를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비만 치료제 쪽에 대해서만 오늘 또 간단하게 한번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위고비에 이어서 젭바운드 역시도 심장병의 치료 효과가 있더라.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네요. 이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 릴리의 비만 치료제에 대한 경쟁 전선은 더 확대가 되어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단순 비만 치료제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제 심장질환, 뇌질환, 간질환, 치매 예방, 그리고 심지어는 뭐 흡연까지도 치료해주는, 그죠? 여러 가지 이 추가적인 적응증에 대한 효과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는 심혈관계 사건 예방에 있어서도 국내에서 추가 적응증으로 승인이 됐다는 소식이에요. 그만큼 이제는 단순 비만 치료제를 뛰어넘어서서 많은 이제 질병들을 예방하는 그런 이제 비만 치료제로 간다라는 겁니다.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가 곧 국내에 출시가 될 예정이래요. 3천만 원 쓰면은 30kg을 다이어트 한다라는 거죠. 한 달에 아마 일라이 릴리 마운자로가 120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한 달에. 그러면은 이제 24개월 정도 하게 되면은 대략 2,400만 원.
에서 3천만 원, 그죠? 이렇게 이제 간다라는 거예요. 야, 근데 여기 보시면은 A씨는 2년에 3천만 원이라는 돈이 결코 적지 않은 건 안다. 아니, 작은 돈입니까, 여러분들? 작은 돈이 아니죠. 하지만 확실히 효과만 있다면 다이어트를 위해서 어설프게 다른 데 쓰는 돈을 아껴서 도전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네, 비만 치료제에 대한 어떤 의지, 네, 충분히 수요가 감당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약값이 비싸요, 여러분. 비싸죠? 네, 130만 원 미국 기준. 뭐 우리나라는 이제 건강보험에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기준으로 따지면 2년에 3천만 원. 그런데도 수요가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만큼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열풍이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앞으로 지속적인 시장의 규모는 커질 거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프로앱텍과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예, 앞으로 이제 의료용 대마가 합법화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과 앞으로 이제 또 치매 치료제, 고령화 사회에서 치매 역시도 반드시 또 치료가 돼야 되는 질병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이제 비만 치료제 반사 이익으로 항노화 시장 역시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 피부에 대한 보톡스, 필러 역시도 더 좋아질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종속회사 한국 BTB, 이 미용기기 쪽이잖아요. 그래서 부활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멘텀들은 한국 BNC가 어떻게 보면 진짜 정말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번 조정 때 저가 매수 잘 진행해 놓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의 하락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만 좀 정리해드리면, 자, 코스피가 장중에 오늘 4.01%까지 빠졌어요. 이게 2007, 8년 금융위기 때, 그리고 2011년 유럽 재정위기와 미국 경기 침체 때, 20년도 코로나 발병 때 이후에 최초로 기록하는 큰 폭의 하락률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오늘 시장이 좋지 못했는데 주요 원인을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중동 리스크 확산이에요. 그래서 확전이 될 경우에는 정말 이 글로벌 경제 타격은 불가피합니다. 당연하죠. 중동 리스크 전면전으로 진짜 이게 돌입이 되면은 뭐가 먼저 올라요? 국제유가가 불보듯 뻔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홍해 리스크도 날리고 지금 미국 동부 항만 쪽 그쪽도 지금 노조 파업 때문에 난리죠. 그럼 이 물류 대란 역시도 더 심각해질 것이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기조로 돌아섰는데 다시 이제 이게 인플레이션을 자극한다라는 겁니다. 물가 상승으로 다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런 우려가 첫 번째 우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미국의 경기 침체죠. 지난 7월 FOMC에서 사실상 첫 번째 인하를 결정했어야 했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동결을 결정했으니까 9월 첫 인하 때는 빅 스텝으로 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베이비 스텝이 더 커요, 전망은. 근데 이제 빅 스텝까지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미국의 제조업 지수는 둔화되고 있고요. 신규 주문 건수 역시도 둔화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고용 둔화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수 있는데, 9월 인하가 시작이 되면은 그동안에 이제 안전자산 선호도가 높았다면 이제는 위험자산 선호도가 다시 이제 증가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증시, 주식시장, 코인시장, 선물시장, 옵션 뭐 다 좋아질 게 불보듯 뻔하니까 금리 인하 전에 마지막 조정 구간이 찾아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조정 기간 동안에 또 개미들 다 털고 신용잔고 다 털어내고 바닥을 다지고 다시 이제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확실하게 이제 실적들이 뒷받침이 될 기업들, 모멘텀을 확실하게 보유한 기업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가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저가 매수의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8월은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재정비를 확실하게 좀 하고 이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확실하게 재정비를 해놓고 한 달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꾸준하게 메시지를 받으셨던 분들, 수익 종목 공유 받으셨던 분들, 이번 달 역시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문자 한 번씩 다시 한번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메시지가 안 들어온다, 뭐 연락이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본인 휴대폰 스팸 설정 역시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금리 인하 시기 전에 정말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요. 하락장에서도 솟아날 종목은 늘 있는 법이에요. 여러분들이 뭘 사야 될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될지 고민하실 필요 없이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놓으시면 제가 고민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공유만 열심히 받으시면 돼요. 자, 8월 첫 번째 급등주 수익 통해서 여러분들 휴가비 확실하게 좀 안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달 시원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도 준비를 해 놨으니까 휴가비로 사용하셨던 비용 역시도 시원한 수익으로 또 만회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이 상한가 검색기 역시도 사용 가능하신 분들이 받아가셔서 사용하셔야 되겠죠. 상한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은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입장시켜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8월 2일 역시도 제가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소통방에도 공유해드렸고 문자 메시지로도 이렇게 한 번 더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8월 1일 목요일에는 DGP 공유해드렸죠? 그리고 8월 2일 금요일 수젠텍 이렇게 이제 공유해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종목을 하나씩 빠르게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8월 1일 목요일에 잡아드렸던 DGP부터 볼 텐데 8월 1일 목요일 상한가 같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또 갭상승 시작을 해주면서 장중에 또 최고 상한가 가까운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틀 동안 60% 올랐어요, 여러분. 그죠? 이틀 동안 60%면 얼마나 훌륭합니까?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수젠텍 역시도 오늘 보시면 상한가 가까운 상승까지 나와줬죠? 자, 요렇게 20% 이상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잡지 못하신 분들은 랩지노믹스 말씀드렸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못 잡으신 분들은 랩지노믹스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코로나 환자가 다시 한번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진단키트주 쪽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 역시도 장중에 19%까지 올라가 주면서 시초가 대비 16%, 10% 이상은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대로만 좀 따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금리 인하 시기 전에 정말 마지막 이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솟아날 종목은 늘 있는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구독 문자 한 번씩 상단의 번호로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문자 꾸준하게 받아보셨던 분들 이번 달 역시도 희망한다 그러면은 구독 문자 다시 한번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로 돌아와서 자, 이제 6,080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되어줬고, 자, 시간외 거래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보여줄 것이냐, 6,000원 선을 잘 지지하면서 반등을 보여줄 것이냐, 자, 요 부분을 이제 다음 주 한번 또 지켜보려고 하니까 6,500원 아래쪽 6,000원 하단 요렇게 보시면서 조정 구간, 지금 뭐 이제 6,000원 초반으로 내려왔으니까 1차적으로 매수를 진행하시면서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는 경우에는 5,500원까지 조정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의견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시장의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지켜보도록 할 텐데, 자, 결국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금리 이제 인하 시기 전에, 미국의 금리 인하 시기 전입니다. 지금 글로벌적으로 금리 인하가 확산이 되고 있어요. 금리 인하 시기 전에 정말 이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원달러가 지금 다시 이렇게 또 치솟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어제 또 여러 가지 경기 지표들 발표가 있었죠. 지금 보시면은 뭐 연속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역시도 지금 전월 대비 증가하는 이런 모습이고 예상치보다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ISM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역시도 예상치보다 조금 높긴 했지만 전월 대비했을 때보다도 감소하고, 특히나 기준점이 되는 50 이하 쪽으로 떨어져 내려왔다는 거. 그리고 이제 고용지수, 신규 주문지수, 구매자 지수 전부 다 엄청나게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서 나왔다라는 거죠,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금리 인하 쪽에 대해서 환호성을 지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경기 침체의 어떤 두려움, 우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9월 이제 전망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금리 인하가 베이비 스텝이 아니라 지금 이 빅 스텝 0.5% 인하를 오히려 지금 가능성에 대해서 상향 조준되고 있습니다. 연준이 지금 그만큼 늦었다. 지금 이런 식으로도 시장에서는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빅 스텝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영국은행이 또 이제 금리 인하를 결국엔 단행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영국 중앙은행 역시도 5.25%에서 5%, 0.25% 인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역시도 금리 인하를 이제 9월에는 시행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ISM 제조업 지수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미국에서 이제 미국 경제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2020년대 이후로 10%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충격은 사실상 이제 금리 인하 시기 전에 그냥 마지막 조정 구간을 거치는 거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9월 금리 인하는 지금 현재 빅스텝까지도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미국의 이제 대선이 계속 다가오고 있죠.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해리스 부통령이 지지율을 좀 확실하게 좀 돌파해주는, 그러니까 역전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 인하 시기 전 마지막 조정 구간을 우리가 잘 버텨내면서 잘 견뎌내고 잘 준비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락장에서도 솟아날 종목은 늘 있는 거니까 잘 준비하시면서 하반기 멋지게 반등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정말 큰 수익 종목 꼭 저가에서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2024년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2차전지, AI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10배에서 20배입니다, 여러분들. 20배 갈 때 적어도 10배는 먹어야 되고, 10배 갈 때 적어도 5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7,200원에서 7,500원 사이에 작년 연말 12월 4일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AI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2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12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12월 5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5배가 올랐어요. 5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10배 올랐습니다. 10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1월 22일 제주반도체 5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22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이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캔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전지 전해액이죠?
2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12월 4일에 매수가 7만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7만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7만원 이하예요. 7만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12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12월 7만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7만원 이하. 저가 67,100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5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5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4.5배입니다. 4.5배. 2월 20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5월 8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4,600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4,540원, 4,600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4배입니다. 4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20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1번, 2번, 3번, 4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